이미 일상 속에서 깊게 자리 잡은 반려동물들. 저희는 이런 반려동물들을 키움으로써 신체적, 정신적 등 다양한 방면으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물들을 활용해 사람과의 상호 교감을 이용하여 질병이나 마음의 병을 치료하는 치료요법을 동물 매개 치료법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도우미 동물들을 통해 몸과 마음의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 동물과 상호작용하며 정신적, 신체적, 사회적 기능을 회복하고 심신의 재활 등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치료법을 말합니다. 이런 전문적인 치료 과정을 도와주는 직업을 동물 매개 치료사라고 하는데요. 동물 매개 치료사는 감정적인 지지를 제공하고 인터랙션을 촉진시키며 신체적 치유와 운동 기회를 제공하고 스트레스 감소와 안정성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동물 매개 치료사는 동물을 매개로 사람을 치유하는 직업이기에 동물에 대한 지식과 사람 치료에 관련된 지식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물 관련 학과나 사회복지학과, 심리학과, 특수교육학과 등을 전공하거나 반려동물학 개론, 동물매개 치료학, 반려동물 행동심리학, 반려견 품종학 등의 전문적인 커리큘럼 과정을 이수하여 자격증을 취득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는 현대인 정신질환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저출산, 고령화 사회가 증가하고 있기에 도우미 동물들을 활용해 사람들의 심리를 치료해주는 동물 매개 치료사에 대한 전망이 좋고 아직 우리나라에선 생소하지만 해외에서는 매우 각광받는 직종이며 국내에서도 점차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동물을 사랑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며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심리치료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동물 매개 치료사란 직업은 어떨까요?